통신 인프라와 관련된 내용이 있는데요. 이 통신 인프라는 우리나라랑 좀 상황이 많이 다릅니다. 결론만 얘기하면 미국 통신 인프라 시장은 임대사업자 중심으로 재편되어 있다. 약 95%의 통신 인프라가 임대사업자 소유이다. 이 내용은 지한이 아빠의 투자 잡설에서도 좀 설명을 드렸습니다만은 우리나라 SK나 KT나 LG U+ 같은 경우는 자기 비용으로 타워를 다 지금 짓고 있거든요. 근데 미국 같은 경우는 그 통신 타워를 리츠 회사가 다 지어놓고 통신회사는 거기에 입주만 하고 매월 임대료를 내는 형태대로 그렇게 비즈니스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국내하고는 좀 상황이 다르고요. 110페이지에 보면 데이터 센터 얘기가 나옵니다. 디지털 인프라를 넘어서 디지털 플랫폼으로 해서 대표적으로 논의되는 추천하는 게 에퀴닉스인데요. 이 에퀴닉스를 제가 홈페이지에서 가서 봤는데 이 주가가 오를 수밖에 없더라고요. 에퀴닉스 진짜 괜찮은 것 같아요. 전 세계에 약 200개의 데이터 센터가 있는데 에퀴닉스가 이게 성장을 할 수 있었던 이유 중에 하나가 미국 국세청의 유권 해석 때문이었다고 하는데요. 이 데이터 센터를 부동산으로 볼 것이냐, 부동산으로 보지 않을 것이냐에 대한 논란이 미국에 굉장히 많았나 봐요. 근데 국세청에서 감가상각이 발생된다는 점을 착안해서 얘를 부동산으로 인정을 해줬대요. 그래서 그걸 바탕으로 에퀴닉스가 상장을 했다고 합니다.
상장할 수 있는
그래서 지금 에퀴닉스가 주가가 750불인가 그래요. 우리나라 돈으로 하면 거의 한 100만 원, 80만 원 정도 되는 거죠.
훨씬
그래서 이 소개한 리츠 중에 얘가 주가가 가장 높습니다. 근데 이 주가가 앞으로도 뛸 것 같아요. 제가 보기에.
수익률도 가장 높습니다.
그러니까 수익률도 가장 높고, 그래서 빨리 자금을 준비해서 여길 들어가야 되는데 돈이 없어가지고 여길 들어갈 수가 없네요.
돈 모아서 한 주 사겠는데요.
<laughs> 그렇지, 돈 모아서 안 사야지. 그러니까 저축한다는 개념으로 이 에퀴닉스 주식을 사는 게 괜찮을 것 같다는 생각을 굉장히 많이 했습니다.
0. 몇 주 단위로도 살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주식도 그냥 내가 가진 돈만큼만 넣어서.
그러면
돈만큼은?
네.
에퀴닉스를 포함하고 있는 ETF를 찾아봐야 할 것 같은데요.
그래서 내가 만약에
그러네.
네.
이게 있는 것 같아요.
있어요, 있어. 제가 찾지를 못하겠는데 하여튼 있습니다. 그 다음에 물류 리츠 간단히 말씀드리면 여기서 소개하는 물류 리츠는 프롤로지스인데요. 프롤로지스가 전 세계에 약 4,000개의 물류센터를 만들어 놓고 거기에 이제 업체들이 입주해서 사실은 이제 이 물류를 관리하고 있는데 대표적인 이커머스 수혜주라고 합니다. 프롤로지스는 지금 주가가 100불 정도 하는 것 같아요.
음,
그래서 뭐 이제 여유가 되면 이 프롤로지스, 아메리칸 타워, 그다음에 에퀴닉스, 크라운캐슬 인터내셔널 이 네 개의 주식에 분산 투자를 하면 장기적으로 좀 효과를 볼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좀 가져봅니다.
어쨌든 저희가 그 이전에 리츠에 대한 공부를 하면서 이제 국내 리츠들을
네.
음,
좀 봤단 말이죠. 그리고 이제 미국 4차 산업 리츠를 보는 건데, 이게 국내는 어쨌든 상장한 것 자체의 기간이 짧기 때문에 사실 얼만큼의 수익이 났고 배당이 진짜로 그만큼이 떨어지고 이걸 잘 모르는 상태로 일단 들어가게
맞아요. 음.
음,
되는 상황인데, 얘는 이미 굉장히 오래 4차 산업이라는 얘기가 나오기 전서부터 <laughs>
그쵸, 오랫동안. 맞아요.
60년 됐다고 합니다.
있었던 애들이기 때문에 10년 동안을 놓고 봐도 주가 자체의 상승률이 높아요.
맞아요.
우리 리츠처럼 이렇게 <laughs> 공모 때보다 이렇게 떨어진 게 아니라,
지지부진.
음, 어,
그러니까 아까 말씀하신 그 에퀴닉스만 해도 2011년 대비 2020년 현재가 850% 이상 났거든요. 주가만. 근데 이렇게 주가가 오르니까 배당 수익률이 적은 건가 싶을 만큼 배당 수익률은 생각한 것보다 적더라고요.
음,
음,
근데 이게 저희가 들어가면 기업 정보, 재무 정보 이렇게 나오잖아요. 그 종목에
네네.
음,
대해서. 근데 배당 수익률이라고 나오는 게 어떤 걸 기준으로 어떻게 계산이 돼서 나오는지 모르겠는데 에퀴닉스가 1.28%예요. 거기서 얘기하는 배당 수익률은.
음.
그리고 좀 높은 게 크라운 캐슬인데 그나마 그게 2.8%예요. 그러니까 4개 말씀하신 종목 중에 2.8%가 배당 수익률이 제일 높은 거고. 근데 이제 1년 수익률, 걔네에서 이제 제공하는 1년 수익률을 보면 에퀴닉스가 39%. 그리고
주가 상승률이,
모르겠어요.
응?
여기까지는 공부가 잘 안 됐는데 얘네가 얘기하는 뭐 3개월 수익률, 6개월 수익률,
<laughs> 음,
아, 그런 식으로.
1년 수익률 이렇게 내보내잖아요. 그 나오는 지표 자체가 배당 수익과 주가 수익을 합쳐서인지는 잘 모르겠는데 네, 39%.
음,
오,
그다음에 크라운 캐슬이 가장 낮은데 14.1%.
음,
네, 그래서 일단 장기로 가져가는 그런 상품으로는 국내 리츠보다는 수익률이 괜찮은 편이고 주가의 상승률도 있다.
음,
그게 이제 성장형 리츠라고 얘기를 하는 것들이 대체로 장기로 투자했을 때 주가의 상승과
음,
음.
배당 수익을 같이 얻을 수 있으니까 이제 추천을 하고 있는 것 같아서 그 두 가지를 다 노릴 수 있는 거는 국내 리츠보다 이제 해외 리츠다.
음.
달러로 확보했는데요.
근데 이제 이렇게 이 주식에 투자하는 것에, 미국 주식에 투자하는 것에 장단점이 있을 수 있죠. 일단 우리나라 돈을 달러로 환전해야 되는 환 리스크가 있고, 나중에 투자가 끝나고 난 다음에 이제 회수를 할 때 또 달러로 전환을 해야 되는 그런 리스크가 좀 있기는 한데요.
그쵸.
어쨌든 장기적인 투자의 관점으로 보면 저는 돈 있으면 이거 바로 하겠어요. 근데 돈이 없어가지고 지금 못하고 있는데 나는 그렇게 생각해요.
에너
뭐냐면 이런 기회는 계속 온다.
음,
공부하면 계속 온다. 굳이 꼭 지금 예를 들면 내가 몸 달아서 할 필요는 없다.
음,
내가 LG화학에 500만 원을 투자했다가 마이너스 10% 돼서 팔았잖아요. 내가 그걸 투자하고 난 다음에 투자한 다음 날부터 얼마나 실망을 많이 했냐면, 내가 생각하는 저점과 고점에 대한 판단 기준이 없이 투자를 해버리니까 이걸 언제 팔아야 될지 알 수가 없는 거예요.
음,
근데 처음에 샀을 때는 한 2, 3% 수익이 났었거든요. 근데 이걸 팔아야 되나? 말아야 되나? 이런 판단 기준이 없다 보니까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더라고. 그래서 앞으로 좋은 경험을 저는 했다고 보거든요. 앞으로는 들어갈 때는 무조건 목표 수익률을 갖고 들어야 되겠다. 그런 생각을 갖게 됐죠. 이게 수익률이 지금 저는 이제 초기니까 5%, 5%도 사실 많은 거예요. 적은 숫자가 아니에요. 제가 보기엔 그래요. 1년에 5%도. 1년에 10%도 하기 어려운데, 어쨌든 그 수치를 달성하거나 제가 나름대로 판단한 마이너스 10%가 되기 전까지는 일단 들고 있어 보려고요. 그래서 LG화학은 마이너스 10%가 돼가지고, 더군다나 그 마이너스 10%가 어제 물적분할 발표하는 날이 돼가지고 전에 바로 팔았습니다.
음.
국내에서는 리츠를 배당 주식으로 생각을 하고 있는데, 이 해외의 글로벌 리츠는 내부 성장과 외부 성장, 즉 성장주로 생각을 해야 된다는 거죠. 리츠가 배당주가 아니라, 왜냐면 이 회사들이 계속 성장을 하고 주가도 올라가니까. 자, 이렇게 해서 리츠 좀 리뷰를 했고요. 종합평가 좀 하겠습니다.
네, 종합적으로 이 책이 어떤가 저는 모두에게 권하고 싶어요. 이게 시야를 넓힐 수 있었어요.
네.
그래서 그런 면에서 그리고 이제 앞으로 흘러가는 방향도 그래서 그렇고 그다음에 이제 재미 저는 생각보다 재밌더라고요. 아, 4차 산업에 이런 것들이 이슈지 뭐 아, 이런 게 진짜 앞으로는 이끌어 나가겠다 하는 그런 생각들이 좀 들었어요. 그래서 좀 재밌었고 그다음에 그래서 또 유용도 했고 재미있는 만큼 유용도 했다. 그리고 근데 책이 되게 쉽게 써져 있어서 물론 중간중간에 단어들이 조금씩 그런 게 있지만 전반적으로 저는 기본적으로 어느 정도 관심이 있으신 분들이면 쉽게 읽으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정성적 평가 하겠습니다.
네, 책 읽는 시간은 뭐 그냥 쑥 읽는다 생각하면 별로 오래 걸리지 않는데 이게 리츠라는 걸 잘 모르면서 이제 꼼꼼히 읽기 시작하면 조금 걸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한 2주 정도 소요될 것 같고요. 그리고 주변인에게 추천할 의향이 있는가? 저는 책뿐만 아니라 4차 산업 리츠를 빨리 해라. <laughs> 네, 상품 추천까지도 <laughs> 할 수 있는, 예, 적극 추천하겠다.
맞아요.
책값이 아깝지 않은가? 전혀 아깝지 않습니다. 한번 읽어보시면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될 것 같고요.
맞아요.
저희 경제적 자유 목표 달성에 도움이 될 것인가? 아직 투자를 못하고 있지만 <laughs> 네, 곧합니다.
언제 할 거예요? 못해요?
<laughs> 자금이 모이면.
네.
<laughs> 네, 그래서 하고 나면 아주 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건 다음에 다시 또 뭔가 그 성과가 나타나면, 네,
네. 결과를 말씀드릴
네. 그럴 수
여러분한테
기회가 됐어요.
있었으면 좋겠네요.
공유해드리겠습니다. 네.
네, 오늘은 미국 리츠로 4차 산업 건물주가 되자 리뷰를 좀 했습니다. 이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